일단 운동은 아닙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 혈액량이 굉장히 많이 몰려가요, 위장관으로. 많게는 한 5배 내지 10배 정도 몰려갑니다. 그런데 이때 운동을 해주면은 위장관으로 가야 될 혈액들이 다 팔다리 근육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소화에 더 지장을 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운동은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제 효소제가 많이 나와 있잖아요. 이 효소제들이 다 단백질이기 때문에 위산과 만나게 되면은 다 변성이 돼버려서 실제로 효소로서의 기능을 못합니다. 소장까지 내려가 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효소제도 답은 아니고요. 그러면 우리 소화제 약국에서 많이 구입할 수 있는 거 있죠. 근데 이 소화제도 사실 소화 효소이긴 한데 이 소화제는 코팅이 돼 있어서 위산에 의해서 녹지 않고 안전하게 소장까지 가서 소화를 도와줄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세 개 중에 고른다고 한다면 당연히 소화제를 저는 고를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제가 당부드릴 거는 보통 한가위 때 인사말 이렇게 하시죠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. 제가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인사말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맛있는 음식 보이더라도 평상시만큼만 드세요 라고 드리고 싶습니다.